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어, 류마티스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 중에서 이 자식에게 유전될 것을 걱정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전에 삼 분 강의에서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은 어, 류마티스 질환에서 유전되는 어떤 유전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에이치엘에이 유전자 중에 하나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일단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유전이 된다고 볼 수는 없다. 일단은 극히 드물다. 물론 한 집안 내에서 엄마가 류마티스인데 어, 딸이 류마티스가 생긴 경우 어, 간혹 어쩌다 번씩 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극히 드뭅니다. 예, 그러니까 유전 질환이 아니다. 류마티스 질환이라는 것은 유전 질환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기 바라고요. 어, 이런 건 있습니다. 그 생활 습관, 환경, 먹는 음식 이런 것들이 한 가정 내에서 식구끼리는 비슷하게 생활 환경과 음식 섭취가 이루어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몸도 그렇게 비슷하게 변화하는 경우가 많죠. 어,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습관, 같은 생활 패턴을 가지고 생활하다 보면은 어떤 동일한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은 사실 좀 높아질 수 있어요. 류마티스 질환은 유전 질환이라는 정의를 내리기는 어려운 병이니까 일단 유전에 대한 걱정보다는 음식과 생활 그리고 습관을 먼저 고치면서 내가 어떤 병이 생겼으면 내 자식에게 생기지 않게 하려면은 그동안 집안에서 이루어졌던 생활, 음식, 환경, 습관 이런 것들을 한번 고쳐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삼 분 강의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자가면역 질환과 식이요법 열 가지 원칙 소개해드린 강의 영상이 있는데 자가면역 질환의 식이요법 열 가지 원칙을 한번 강의 영상을 보시고서 그것부터 실천해 보시면 자식에게 발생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